여보세요?
여보세요?
어.
저 여기, 이거 영상통화 어떻게 하지?
어.
짠. 보이세요?
어?
짠. <laughs> 이렇게.
어. 아니, 여기 어디야?
짠. 여기 저 가까이 왔어요. 경복궁 옆에 있어요. 이렇게 경복궁역에서 내려서 조금만 걸어서 들어오면 이렇게 쭉 먹거리만 있는 데 있거든요.
어.
경복궁역이 있는데 내리면 그냥 먹자 골목 얘기하면 다 아실 거예요. 꼼장어도 많이 하고 막.
거기 전 같은 거 많이 하고 막 사람들 막걸리 많이 마시는 데잖아.
네네. 네네네. 아시네요.
알지?
바로 밥 먹으러 왔어요. 배고파서.
아, 진짜로?
<laughs> 네, 먹고 움직이려고요.
어, 뭐 먹으려고?
저는 잔치국수요.
얘 앞에 애들 좀 비키라고 그래. 저기 카메라 애들.
그러게요.
<laughs>
카메라 나오시는데. 이쪽, 이쪽. 따라라.
카메라 찍는 애 중에
네.
종하라고 있어, 종하.
종아?
종하.
종하? 아, 종하 씨 있어요. 네, 지금 아이 컨택 중이에요.
어, 한 대 때려줘, 걔 좀.
<laughs> 아, 그래요?
어.
야! <laughs>
어.
야! <laughs> 왜요?
어?
왜요? 때리고 물어봐.
그냥, 어? 걔랑 뭘 같이 한 적이 있어가지고. 꼴보기 싫어서. 꼴보기 싫어서.
아, 꼴보기 싫어서. 꼴보기 싫으시대요. <laughs> 저 여기 갈 거예요.
여기?
제복동. 네, 여기 나중에 오셔서 꼭 드셔보세요. 저는 여기 앉아서. 이모님, 네, 저 잔치국수 하나만 주세요.
나도 잔치국수 좋아해.
잔치국수 좋아하세요?
아, 나는 면을 좋아하거든.
아, 면 좋아하시는구나.
비슷하구나, 우리가 취향이.
비슷한 것 같아요. 저 진짜 약간 식성이 친구들이 약간 올드하다고 하는데.
이 집 나도 가본 집인 것 같아. 거기에 내가 사인도 한 적 있는 것 같아.
진짜요? 사인한 게 있다고요?
거기 사인 같은 거 막 붙어 있지 않아?
네, 붙어 있죠.
응.
대박. 어디 있을까? 혹시 여기 있나요?
어,
여기 있으신가요?
있다. 있다.
있어요?
있는 것 같은데?
가수 이용님. <laughs>
누구? 이용.
네. 개그맨 유재석님.
<laughs>
<laughs> 누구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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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분이신가? 여기 계신, 여기
아, 그 아주머니 국수 맛있게 생겼다.
계신, 저도 먹을 거예요.
어? <laughs>
여기 계신 이분이신가? 여기 계신 이분이신가?
눈을 떠 바라보아요. 그대 정말
여기 계신 이분이신가?
누구야 저건?
아닌가? 아니면, <laughs> 아,
여기는 없는데?
이분 아니실 것 같은데. 여기 없어요?
여기는 없는데? 어. 없나 봐?
여기 말고도 많기는 해요. 다른 데. 저 국수 나왔어요. 잠시만요.
이제 밥 먹어, 밥 먹어.
네.
아우, 국수 왜 이렇게 맛있어 보이냐, 이거.
엄청나죠? 여기 영화 하시는 분들도 사실 많이 오시고.
나 옛날에 이 집에서 막 막걸리 마시고 그랬던 것 같아.
우선 저는 그러면 밥을 먹고 연락을 다시 드리겠습니다.
알았어.
네, 잘 먹겠습니다.
다 먹고 빈 그릇 꼭 찍어서 보내줘.
안 돼요. 저 다 못 먹어요.
어?
다 못 먹어요.
아, 그것도 못 먹어? 얼마 되지도 않는데 국수인데?
네.
면이라도 다 먹어, 그럼.
네, 알겠습니다.
어.
네.
자, 이제 밥을 먹겠습니다. 아, 면을 좋아하시는구나. 나도 면 좋아하는데. 언제 같이 와서 면을 먹어야겠다. 같이 와서. 잘 먹겠습니다.
막걸리 두 개만 꺼내먹으면 돼.
이날 저만 먹으면 안 되는데. 여기 맛있어요. 이런 기회가 없을 텐데.
아니, 살짝 눈치 챘다가 만 거 아닌가? 지금 거기 딱 비쳤을 때, 어? 이분이신가 뭐 하는 게 있었는데 그때 거기 있었거든요? 아니에요? 관심도 없는 거죠, 뭐 나한테. <laughs> 아니, 뭐 사실 내가 얘 입장이라도 나한테 뭐 관심이 있겠어요? 한참 나이도 위고.